자동에서, 아! 우와! 이런 게 있네? 자동에서 돈 냄새가 나는데 어디 송두리째 털어볼까? 아, 이런 대사였군요. 그동안. 무슨 말하는지 몰랐는데. 아, 알량 왔다. 알량 오라고 하십시오.
すまぬ。
전예 아문장군. 아, 절로 간다. 나이스! 어그로 하나가 끌렸어요. 남피 누구들 뒤졌어. 남피 들어갑니다.
やるとしよう。
누구냐 너. 들어왔어. 자, 어쨌든 10부대예요. 최고. 나 6부대고.
始める。聞いてくれ。
자, 이건 조금 신중히 합시다. 문제를 여기다 쓰는 게 낫겠죠? 문제를 쓰고 여기다가, 아, 어차피 이거 진이구나. 함정민, 맹수민 안되고, 기동전술, 대군학. 어차피 쟤는 궁병이니까 혹시 모를 때 그냥 하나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부수자. 그게 나을 것 같아요.
申し上げます。
야, 조은아 제발. 뭔데? 철기 여류야? 의미 없어. 이거 설정만 겁나 하겠네.
長子。
それがしを簡単 に動かせると思わんことだ。
머리 좋아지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사사건건 이렇게 하면은 전쟁하기 쉽지 않지. 주장만 치지 마.
それでは。
そうか。
젠장 씨.
なるほど。
대반론 칠 것 같은 생각이 매우 많이 드는데.
上。
예라이 씨.
上。
そうか。
차이.
なるほど。
이거 완전 그냥 압살 당했는데요?
かつて。なるほど。
조은한테 그냥
かつて。
털렸네. 대반론 쳤어도 못 이겼네.
一見。
된장알
うむ。聞いてくれ。
좋은 말 믿읍시다.
吉報をお待ちあれ。
그러면 쟤 나오지 않을 거예요. 일단 여기로 가자.
承知しました。
그냥 다이렉트로 갑시다. 하우돈이 제북 근처 동평 밑으로 세력 확장, 남피항에 출전.
皆の者、 さあ行くぞ。
원군이 더럽게 오네. 일단 궁병이 많아서 상대가 어렵진 않을 것 같긴 한데
全軍敵を蹴散らすのだ。
대기병이 좀 많을 것 같고. 투조자 나와라.
常山の長子 流、押してまいる。
차라리 나와라. 그게 나. 각계격파 갑시다.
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
야, 너 지 조지러 가봐.
お任せあれ。おら、おののけ。
承知 した。
문제는 절로 갈 거다.
承知しました。
투지우장으로 얘 순삭하고,
今は耐える時。皆しのぐのです。
조운은 압살이 가능해요.
我が力、その身で知れい。
おら、おののけ。
아이고, 이걸 생각 안 했다. 문제 어디냐? 얘를 바로 썼어야 되는데.
お任せあれ。
これまでですか。
承知 した。
한 장을 써요. 고린반에 그 다음 조운으로 압살해버리고
お前ら一気に片付けんぞ。
我が力、その身で知 れい。
올라가죠. 공병은 어차피 약해요, 생각보다. 저거는 일단 올라가.
承知しました。
냅둬 그냥. 어차피 버팁니다.
守りを固めよ。
936이기 때문에 올라만 가면 되거든요.
耐え抜くのだ。
그럼 어떻게든 비벼서 갈 수 있어.
承知 した。
敵軍が我が領内に向け出陣しました。
아! 개, 남피. 생각해야겠는데? 아, 역시 원소는 와리가리가 힘들어.
承知 した。
알량이냐? 뭐하냐?
お任せあれ。長山の長 水押してまいる。
개가 먼저 털리냐, 이게 먼저 털리냐니까.
お任せあれ。承知しました。
자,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요. 개랑 남피랑 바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너 해산 때리고,
かしこまりました。
가비는 왔어. 방어 치면 됩니다. 버텨봐.
や るとしよう。
진짜 조금만 버티면 돼요. 아니면 진짜 여차직하면은 이거 그냥 싸그리 모아갖고
では始めましょう。
저 4400이라도 커버를 치러 옵니다.
はっ、 全力を尽くします。
2만 대 39,000? 두 배인데, 아, 좋은 하나 믿고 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부족한데. 내가 조운 말고 한 명만 더 있었어도 비벼볼 수 있는데 알량이 좀 센데 지금. 자, 일단은 백도어가 좀 문제인데 9,000, 7,000, 3명 좀 오바니까 하나 들어가고. 자, 일단은 공격 한 명 가고, 당신은
承知しました。
かしこまりました。
여기 가시고 9,000은 여기 가시고. 투조장 믿어볼게요. 열로 가.
行くぞ。承知した。
수조장.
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
일단 진 부셔질 때는 사제 박살내고 뺐고 알량 조져버려.
お任せあれ。
命が惜しくば道を
붉은 용장 아프다.
お任せあれ。
開け。
잠깐만요. 이거 그냥 개 있는 애들 이거 그냥 앞에서 하면 안 되나 이거? 어차피 올라오면 시간 걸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뒤에서 빼고 올라오면 얘에서 빼고 보는 거잖아. 아닌가? 어? 도적두목. 설마. 14일. 아, 오고 있구나. 3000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앞에서 하는 건 오바겠죠 아무래도. 방어를 쳐야겠지? 일단 백도만 좀 커버를 쳐주고 신배, 알량만 조져봅시다. 공손찬이 지금 집에 가게 생겼는데 지금.
お任せあれ。
일단 약한 놈부터 조져봅시다.
お任せ あれ。
얘만 조져.
承知した。
알량 92. 내가 좀 더 세요.
命が惜しくば道を開け。
아씨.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承知した。
お任せあれ。
나 집에 가면 또 끝나기 때문에.
進め。なんだ、押し負けた。
아, 알량이 너무 센데?
承知しました。
進め。
그러고 싶은데 알량이 쫓아오면 결국 게임 터지니까. 그래서 알량이 들어가 버리면,
お任 せあれ。
進め。
お任せあれ。
進め。
자, 이 상태에서 아, 근접 공격에 주의적이도 피해를 준다. 수조장을 써야 되는데. 수조장?
定山の長支流、承知しました。押してまいる。
나 쫓아다니는 거냐? 일로 와봐.
進め。
그래. 한번 동네 술래잡기 한번 해보자, 이 새끼야.
進め。
공손찬 뒤로 빼.
承知した。承知した。行くぞ。承知した。
ここまで。
か。
うりゃ、これでも食らえ。
承知した。承知した。
설마 이거 이기면 대박이다.
承知した。
공손찬 또 집에 가면 큰일 나니까.
承 知した。行くぞ。
수조장 한 번만 더. 수조장 좋은 거 아니야? 와, 이거 이겨야 된다. 조은아, 너에게 모든 우리의 운명이 달려있다.
いざ、
너에게 모든 우리의 <laughs> 운명이 달려있다.
長支流 の槍、受けられるか。
무력이 3이 높아. 제발 제발 이겨야 된다. 제발. 너 지면 그냥 사실상 이 게임은 끝납니다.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알량도 엄청난 맹장이기 때문에.
오늘 샷건 치고 게임 터져가지고 방종할지는 어떻게 이놈이 이기냐 지냐에 따라.
貴様らには受けきれ。
아, 필살 흔들기 털렸네. 아, 왜 흔들기라니. 제발. 어우, 이겼어. 어휴, 겨우 이겼네요. 진짜 겨우 이겼다. 일단 사기 끝났고, 다 투주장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투주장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빨리, 빨리. 6포? 5포. 아우, 진짜. 만천, 만천.
命が惜しく ば道を開けい。
불굴용장 아프다. 나도 투주장.
長山の長 支流、押してまいる。
자, 지금 빨리 부셔. 무시. CG는 별로 좋지 않아요. 자, 집만 부시면 돼. 자, 제발 150, 130, 190, 80, 70, 60, 50, 30. 야, 여기서 다네. 10, nice!
命が惜しくば
Nice!
今こそ
道を開けい。
남피 먹었어!
かかれ。
남피 먹었어. 와, 씨. 먹었다, 먹었다. 조훈이 다 했다, 솔직히 말하면. 와, 이걸 먹네. 와우, 이걸 먹었네요. 남피 먹었어. 버티자, 이제. 8명 잡았다.
良いぞ。
개로 갔다고? 야, 생각이 있냐? 야, 지금 남피가 남피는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6천이면 저거 방어합니다. 충분해요. 공손봉, 좋아. 이제 너 간 김에 잘 됐다.
着手するぞ。
너 거기서 방어 쳐라.
はは、微力を尽くしましょうぞ。
자, 그 다음에 이게 남피 안에 들어서 전쟁하면 내가 이기는데, 아, 가능할까? 얘가 너무 가까이 왔는데?
やるとしよ
좋았어. 방어했다. 나이스 방어. 7천인데 2만 명이면 충분히 방어 가능합니다.
う。やる としよう。
나 회복할 거니까.
話がある。
전예. 아, 근데 장합은 좀 빡센데. 여름인 하나 쓰면 끝이네. 얘네 운제 쓰고 오겠죠?
申し上げます。
나, 아, 뭔데? 야, 제발. 아, 이거 조훈이 사사건건 나랑 이거를 하네.
長支流、
그냥 네 말 들을게, 조훈아. 그냥 이거 안 하면 안 되지? 아, 대발론.
勝つも
그렇지, 대주장. 아, 이거 너무, 너무 날 태클 거네.
勝つ。
머리는 난데. 대발론, 쟤 100% 대발론 치네, 그럼. 아, 졌네, 이거.
上、
これ、そうか。なるほど。
무조건, 예. 예, 전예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긴 거 아니야, 내가? 도발. 뭐, 성문이 아작나건 일단 방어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뭐, 어떻게든 버팅길 수 있어요.
うむ。
내가 이겼네. 나이스.
話がある。我が部、お見せいたす。
그렇지.
お任せあれ。
일단은 회복을 좀 하면 솔직히 이거 한 10,000명만 있어도 24,000 충분히 막아요. 네, 막을 수 있습니다. 왜냐, 우리에겐 조운이 있어요. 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성문 와주면 여름인 터져서 딱 순삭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전해가 의외로 병력이 많다. 10,000명이나 있다. 더럽게 많네. 4대 3이니까 어쨌든 쪽수는 우리가 좋아.
承知しました。
さて、戻っていただくとしよう。
그리고 쟤네가
行くぞ。
그게 없으면 자, 당신은 여기로 가세요.
承知しました。
그리고 투주 정도 그냥 쓰세요. 이게 기동이 업되기 때문에 순삭.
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
후, 거의 뭐 달리기 선수. 14,000이면 솔직히 그냥 막아요. 예. 놀랬죠? 속도 겁나 빠르죠?
押すだけが戦ではありますまい。
아, 뭔데?
定山 の長 支流、 押 してまいる。
얘 뭐 그거 있나 보다. 돌아가는 거 있다. 하지만 우리에겐 뭐? 진부시기 장인? 혼자서 다 팰 수 있어요? 야, 나와. 야, 너희들 나와.
今こそ好機。
됐어, 이제.
か か れした。
회복 다 했지? 나와. 자, 지금 장하 혼자 전장 상황 파악 못하고 전풍 털리고 있죠?
定山の長支流、者ども押してまいる。
저수인가요? 저수 털리고.
に続け。
자, 너희들 저수 날라가고 있어. 자, 원소 집에 가게 생겼고요. 갖고 집에. 조운이 솔직히 다 했다. 솔직히 조운이 다 했다. 역시 조운.
承知した。
태사 자세를 건업.
者どもわしに続け。定山の長 支流、押してまいる。
공손찬은 뭐 했다고 그렇게 사기가 개 그지냐?
承知し た。
그럼 나와라. 털리겠다. 장하 무시하고 너 나와.
お任せあれ。お任せあれ。
물리겠다. 나와.
お任せあれ。
장하비와 불굴 강장이 있어. 제가 좀 아파요, 많이.
承知した。行くぞ。
투조장으로 그냥 부숩니다.
定山の長支流、定山の長支流、押 してまいる。
무시하고. 됐어. 좋아요. 집에 가시고. 어디서, 이씨. 내가 남피 먹으면 일단 하북 한 3분의 1은 먹었다고 봐도 돼요. 방어가 용이한 땅이기 때문에. 자, 여기도, 좋아요. 막았어. 와, 남피까지 막았다. 진짜 대박이다. 이건 진짜 대박인 겁니다.
やるとしよう。
원리부터 태각. 그리고 의외로 이 아이들이 날 도와주네? 도적 두목 세력이. 얘네 때문에 여기 병력이 지금 별로 못 왔어요. 자, 얘네들 일단 해산.
では始めましょう。
13이 역대 시즌 각 게임이 그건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동안은 솔직히 좀 아쉬운 게 많았거든요. 계속 달리자고요? 근데 중산 땅까지 가는 거 오버 아닙니까? 솔직히? 아니, 가는 건 어렵지 않은데 남피가 털리면은 게임 터지니까.
아, 이거 얘네 문추랑 알량 동시 상대는 좀 오버하거든요? 170명 넘었다고요? 마을 잔치 해야 돼요? 아, 진짜요? 170명? 와! 와, 감사합니다. 170명 감사합니다. 유튜브까지 하면 대충 200명 가까이 있네요. 아, 휴식을 왜 하냐고? 달려야 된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오늘 하루만 보고 안 오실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거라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육방송 좀 매일 해달라고? 알겠습니다. 뭐, 교육방송도 유튜브 같은데 영상 찍어서 이게 올려드릴게요. 삼국지 한글판 기념 초보자를 위한 뭐 강의라고 해봤자 뭐 제가 뭐 고수는 아니지만, 예, 초보자의 심정으로서 한번 그런 것도 해볼게요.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8명이니까 얘네 이거 돌아오면 어디 갔어? 부상병 돌아오면 같이 갑시다. 그리고 여기 혹시 모르니까 어그로는 하나 빼주고, 고독은 회유, 농업 굳이 등용을 가야 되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하나만 나와봐.
始めるぞ。
10,000명이 있네? 그럼 두 부대 나와.
やる としよう。
이거 그냥 가자. 병력 갖고 밀어버리면 되잖아. 싹 다 기병으로 가자. 돈 없어도 돼.
はっ、全力を尽くします。
자, 그리고 5,000명. 혹시 모르니까 남피 한 명만 데리고 됐다 놓고 중산 땅 먹읍시다. 이거 그냥 온 김에 가죠.
やるとしよう。
그리고 반연합도 뭐 상태 봐가면서 반연합이 걸리죠. 이런 찌끄레기 땅에다가는 반연합이 안 걸립니다.
はっ、全力を尽くします。
예. 6부대에 3만명?
やるとしよう。
25,000명? 27,000명. 괜찮다. 중산 땅 바로 가자.
始め るか。ありがたい。
위동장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2명 초반에 죽은 게 좀 아깝다. 여기 없어. 여기 맹장 없다. 커버치로 와봤자 문추다. 커버치로 와봤자 문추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람하고 이런 애들이 여기 묶여있거든요, 지금. 얘네 되기 전에 그냥 가자. 그리고 반연합을 아마 말씀하시는 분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디 갔어? 존재감이 어디 갔어? 나 아직 지금 뭐야, 중간밖에 안 돼요. 지금 원소, 여포, 이각, 유표, 유비기 때문에 예, 저는 아직 예, 주목밖에 안 됐습니다. 맵이 그냥 식당이랑 좀 달라요. 왜냐면 PK 때는 조금 그 삼거리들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아직 전국에는 지금 군웅할 거기 때문에 절대 세력이 없어요. 뭐 사선 밑바닥에서 기고 있고, 유장 정도 총 먹고 있고, 뭐 마등 지금 뭐 이각이랑 더럽게 싸우고 있고, 지금 유유가 손책한테 털리고 있는 것 같고, 아무리 봐도 원술은 역시 또 이 라인 또 잡아 드시고 있고, 쩌리 삼동맹 아닙니까? 쩌리 삼동맹 2개월 남았네? 조만간 터지겠네요.
역시 원소가 대세력. 내가 원소 패면 솔직히 반열화 걸릴 수 있는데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네, 말씀하세요. 친절한 갱님 말씀하세요. 초초? 제가 채팅창 양쪽 다 보기 때문에 뭐가 오늘 나왔나요?
始めるか。
잠깐만요. 한글판 스팀 없냐고요? 한글판 스팀 나왔어요? 제가 스팀에서 한글판 샀죠?
聞いてくれ。
그러니까 원래 일본어판 사신 분들은 자동으로 패치가 됩니다. 한글판이. 얘네 무시하고 그냥 바로 진 때리러 가자.
聞いてくれ。
그러니까 거기는 영어인데 사면 한글판 패치가 돼요.
我が部、お見せいた す。
承知しました。
스팀은 어쨌든 외국 그거기 때문에 영어긴 하죠.
承知しました。
당연히. 예, PK 그 7만 얼마짜린가가 있을 거예요. 좀 확인해 볼게요. 계속 물어보시니까 저도 확인해 보죠.
常山の長子流、押してまいる。
잠깐만, 전쟁 살짝만 멈추고. 근데 스팀 멈췄다. 확인이 안 되네요. 스팀이 멈춰버렸어요. 그 합본이 있어요. 7만 얼마짜리가.
お任せあれ。
그거 사면 사시면 될 거예요, 아마. 그 삼국지를 최초로 사신다라는 기준 하에.
承知した。我が策、とくと 味わえ。
오리지널도 없으신 분들은 그걸 사시면 될 것 같아요.
お任 せあれ。
全軍、今こそ奮起せよ。承知し た。
잠깐만, 이거 backdoor 하나 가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お任せあれ。
Backdoor 때문에 터지면 큰일 나니까.
お任せあれ。
進め、ここは耐え抜くのだ。承知した。
스팀에 한국 Romance of Three Kingdom이라고 로맨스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바로 첫 번째 게 뜹니다.
常 山 の長子流、 押してまいる。
로맨스, 영어로 로맨스 쳐보세요. 한글 검색도 되긴 할 건데 로맨스 치시면 바로 뜹니다.
行く ぞ。それがしに真の一撃、受けてみよ。お任せあれ。
공손차가 과건 요건 봐야 되고. 예, 로맨스라고 저렇게 치시면 나옵니다.
我が力、その身で知れい。せい
위에 우리 군주가 또 나름 무력이 괜찮아요. 약간 너프당한 공손찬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공손찬이 무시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せい。
손찬이 형 13에서 꽤 강하다고요?
我が部の
제가 뭐 다른 시리즈는 안 해봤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공손찬 너무 너프당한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더 세야 돼요. 원래 공손찬이 나름 그래도 하북에서 좀 그래도 좀 센 애였거든요.
承知し ました。もう 許さねえからな。常山の長子流、承知しました。押してまいる。
お任せあれ。
자, 백도는 제 하나를 믿고, 여기는 투주장 하나만 있으면 다 두드려 팰 수 있어요.
お任せあれ。
お任せあれ。我が剣を くらえ。
자, 한 놈만 패, 한 놈만.
承知した。
얘 뭐 썼나보다. 얘가 무슨 과거에 불굴광장이 있어. 어이가 없네. 공손찬이 하북에 깡패. 그러니까요.
やられた か。
아니 근데 과거니 누군데 제가 불굴광장 있어요?
承知した。
어이가 없네.
承知しました。
뭐 네임드인가?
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
자, 당신은 얘를 공격하세요.
お任せあれ。
꺼지시고 다음
お任せあれ。
원소세력 중사냥의 출진, 중산방어. 스팀에서 63,800원짜리요?
これでも食らえ。
잠깐만요. 투지호장이 뭐길래 이렇게 센가요? 일단 조운이 겁나 좋아요. 일단 조운이 겁나 좋고, 그리고 투지호장 자체가 엄청나게 좋은 전법입니다. 자, 보면 잠깐만요. 63,800원짜리는 오리지널이고요. 75,800원짜리 이거 Fame and Stretch Expansion Pack Bundle 요거를 사시면 오리지널하고 PK가 한 번에 들어있는 패키지입니다. 그걸 사셔야 돼요. 없는 분들은 따로 사면 되는데, 만약에 한글판 이거를 한 번에 사실 분은 그 bundle pack을 사는 게 훨씬 싸겠죠? 연격이 공격속도 2배. 그렇죠?
ち、やら れたか。
PK 돈 주고 살만하냐고요? 만약에 오리지널을 사신 분이라면 그냥 PK를 사세요. 할만은 합니다.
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 いる。
왜냐면 오리지널까지 샀는데 PK를 안 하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承知しました。
근데 뭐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아, 또 왔다 얘네.
皆の者、さあ行くぞ。
젠장.
承知した。
我が剣をく らえ。
여기서 이렇게 먹히면 안 되는데.
承知した。
13 하다가 0 아니라서 저거 오리지널은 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か。
承知した。
왜냐면 오리지널 좀 재미가 없긴 하거든요.
承知しました。
75,800원짜리가 안 뜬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我が剣をくらえ。定山の長支流、押してまいる。
왜냐면 이게 검색을 해서 저도 한 거라서 이게 안 뜰 리가 없을 텐데.
か。
지마켓이나 11번가에서 파는 것보다 스팀이 제가 확인은 못했는데 아마 그게 좀 더 쌀 수 있어요. 11번가나 요런 게.
お任せあれ。
제가 거기에서 얼마 파는지까지는 저도 직접 그까지 모르거든요.
ここ までか。
근데 아마 거기 좀 더 쌀 겁니다. 게임 소리가 너무 커서 마이크가 안 들린다고요? 게임 소리 좀 줄일까요? 이거 지금도 50%인데. 자, 좀 많이 줄였어요. 한 30%까지 줄였습니다. 자, 문추 8800. 이건 뜯어 팔 수 있습니다.